이천이십삼 년 부산진고 수학하 십삼 번 문제입니다. 유리함수가 있고 x절편과 y절편을 각각 a, b, 점근선의 교점을 c라 할 때 이 a, b, c를 좌표로 한번 표현을 해본다면 x절편은 y가 영일 때, y절편은 x가 영일 때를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. 구해본다면 다음과 같이 좌표가 나옵니다. 그 상황에서 가조건 에프 제로가 영보다 작다가 의미하는 거는 마이너스 a분의 c 더하기 b가 영보다 작다. 나 조건을 해석해보면 직선 에이비와 직선 비씨와 직선 씨에이의 기울기가 모두 같다. 최대한 간단한 식으로 써보려고 직선 에이씨의 기울기와 직선 비씨의 기울기 같다는 식을 세워볼 건데, 에이씨의 기울기는 에이엑스 변화량 분의 y 변화량은 x 변화량 분의 y 변화량을 해보면 b분의 c 분의 b는 a분의 a분의 c 해서 c분의 b제곱은 a제곱분의 c 해서 식을 정리해주면 c제곱이 a제곱 b제곱이라는 관계식이 하나 나옵니다. 이제 이걸 이용해서 다를 보면 fx 더하기 이비는 x 더하기 이비 마이너스 a분의 c 더하기 b 마이너스 b까지 하면 여기 날라가죠. 결국 이 그래프가 y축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말은 x점근선이 영이 돼야 되거든요. 그렇게 돼야지만 얘를 대칭 이동했을 때 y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겠죠. 이비 마이너스 a가 영이 되고 a는 이비가 됩니다. 그럼 a가 이비가 된다는 걸 이용해서 요 나에서 구한 식에 대입을 해본다면 c제곱은 사비제곱 곱하기 b제곱해서 사비 네제곱에서 c제곱이 플러스 이비제곱 또는 아 c가 플러스 이비제곱 또는 마이너스 이비제곱이 되는데, 이거를 가에서 풀어보면 되거든요. 가 조건에서 만약에 c가 이비제곱이라면 마이너스 a분의 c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비분의 이비제곱 더하기 b로 마이너스 b 더하기 b 해서 영이 되는데 문제에서 영보다 작다고 했죠. 여기서 모순이 생기고요. 두 번째 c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비제곱이라면 마이너스 a분의 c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비분의 마이너스 이비제곱 더하기 b에서 이비가 영보다 작다 해서 그냥 b가 영보다 작으면 성립을 하거든요. 이 상황에서 이제 에이비씨를 구해보면 a는 이비, b 곱하기 마이너스 이비제곱을 했을 때 마이너스 육십사가 나오려면 b 네제곱이 십육이 돼야 되고 b가 이 또는 마이너스 이인데 음수이므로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돼서 답은 삼 번입니다.